안녕하세요. 초록수민입니다. 지금 밤에 날씨가 너무 춥다고 생각되어서 안으로 지금 밖에 있던 다육이를 다 안으로 들였어요. 자, 여기 요만큼 있고요. 이쪽으로 여기 얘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옷자란 건가요, 이게? 아무튼 이렇게 있고, 요거는, 요거는 제가 참 잘 키워요. 이게 바나나 콩, 콩란인데 이게 약간 아몬드 콩란인가? 이렇게 바나나 아몬드처럼 이렇게 길쭉하게 자라는 콩란이에요. 동글동글하게 자라는 콩란이 아니고. 그러고 보니까 동글동글한 콩란은 없네요. 그리고 요거는 러브체인. 그리고 여기는 다른, 근데 요거는 약간, 요것도 이제 바나나 콩란처럼 생긴 건데 약간 이거는 여기 마디가 붉은 색깔이에요. 아마 꽃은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추워서 안으로 다 들였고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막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laughs> 다시 이제 밖으로, 요, 여기까지는 이제 집에 두려고 하고요. 여기, 여기 요 아이들은 이제 밖으로 보내서 이제 햇빛을 좀 더 보게 해주려고 합니다. 어, 지금 벌써 저렇게 밤에 어떤 곳에는 막 진눈깨비가 내렸다고 하는데요. 우와, 해가 저렇게 찌고 있어요. 어, 가을이라. 와, 햇살이 빨리 지금 밖으로 <laughs> 내보내야겠어요. 어떤 분들은 이 다육이가 굉장히 다육이만 많이 키우시는데요. 저는 뭐 많다고 <laughs> 하면 많은데 <laughs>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라서 요, 요 바구니에 딱 넣어서 요 바구니로 아침에는 밖에 내다 주고, 어, 저녁에 이제 추워지면 다시 집으로 들여오고 왔다 갔다 해주고, 해주려고 합니다. 얘는 홍상생술인데요. 되게 초록초록해서 아, 언제 물드나 했는데 어, 요렇게 물들고 이제 여름에 이제 너무 물러가지고 여기 잎은 몇 장 떨어졌어요. 무르더니 이제 이 마지막 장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은 단단한데 약간 물렁물렁해질 정도로 제가 물을 아껴줬더니 이렇게 금방 어, 물이 들었어요. 한 달 만에. 아, 너무 신기해요. 나머지 아이들은 그냥 초록초록합니다.
아, 여기 미카엘, 미카엘이라고 하는데 요, 여기, 여기 아기가 있는데 요 아이가 색깔이 요렇게 살, 살짝 물들었네요. 이 엄마는 물이 많이 안 들었는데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지고 하면 다들 예쁘게 물이 들겠죠? 얘도 지금 뿔긋뿔긋하게 어, 피멍이 들면서 어, 뭐 여기 손톱, 손톱이 여기 끝이 물들었는데 너무 귀엽고 예뻐요. 언젠간 물이 <laughs> 다 들겠죠? <laughs> 그럼 얼른 얘들을 바깥에 데려다 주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날이 흐려서 해가 많이 없었네요. 이 아이들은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방 안에 있는 것보다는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 아, 밖에 있었던 게 잠깐 낮에라도 밖에 있었던 게 이 아이들한테는 훨씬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예뻐라. 국화도 너무 예쁘네요. 하늘하늘. 와, 단풍도 너무 예쁩니다. 아이, 추워. <laughs> 안녕, 국화.
네 시 반 정도인데 오늘은 날이 흐려서 지금 다 다육이를 들여놨습니다. 오늘은 밖에 나갔다가 들어온 다육이에 대해서 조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알바뷰티, 그리고 너무 예쁘고 빨갛게 물든 홍상생술. 이 아이가 좀 잘 물이 드는 스타일인가 봐요. 다른 아이들이랑 다 같이 나가 있었는데 홍상생술만 <laughs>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마리아. 아마 마리아 얘가 오두군생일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서는 제일 비싼 아이입니다. <laughs> 얼마에 샀는지 생각이 안 나요, 근데. <laughs> 근데 이게 너무 이게 멋있어가지고 사왔는데 물이 들었을 때 진짜 멋있었는데 이렇게 초록초록해졌어요. 그리고 얘는 루돌프. 루돌프는 원래 이 색깔이었어요. 여름에도. 브로치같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가 집에 두 개 있어요. 하나는 엄마가 주셔가지고 하나는 제가 사고, 아이스 에이지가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런 모양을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브로치같이 요만한 딱 귀여운 크기에. 그리고 가격이, 가격이 저렴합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바나나 콩란인데요. 얘를 제가 되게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얘는 너무 이렇게 치렁치렁 길어져서 요렇게 둘레에 다 있었거든요. 그걸 다 잘라가지고 요렇게 심어줬어요. 바나나 콩란. 콩란은 동글동글한데 얘는 약간 바나나처럼 길쭉길쭉해요. 꽃도 펴요. 얘도 같은 바나나 그 콩란 종류인데 여기가 조금 빨개요. 얘랑 얘랑 꽃은 똑같았던 것 같아요. 봄이 되면 꽃이 펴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 잘 크고, 어? 아, 얘도 지금 얘, 얘에서 잘라가지고 지금 심어놓은 지 조금 안 돼가지고 떨어졌네요. 떨어졌는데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푸시고요. 여기가 약간 상처 입었어요. 얘는 립스틱. 여기가 피멍이 들어서 너무 예뻐요. 이제 빨개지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얘는, 얘는 이름 모를 아이. 아마 사면서 서비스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제 아가아가하고 요런 손톱이 빨개지면서 이름 모를 아이지만 너무 예뻐요. 얘는 스터닝. 얘는 볼. 그리고 레드 핑크. 끝에가 빨갛게 물이 들어야 되는데 잎장이 참 웃자란 건가? <laughs> 자, 얘는 치아와 엔시스. 아, 다른 분들은 요를, 요를 되게 뭐랄까? 단단하게 이렇게 키우는데 저는 물을 많이 주나 봐요. 얘가 <laughs> 좀 퍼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잎장은 좀 물렁물렁한데요. 왜 이럴까? 그리고 너무너무 예쁜 모란이, 모란일 거예요. 이거 모란, 모란 맞네요. 모란. 모란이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분이 있어서 색깔이 더 예뻐요. 오묘해요. 그리고 어, 덴버, 덴버가 축 처졌어요. 음, 물을 줘야 되나? 조금 지켜보다가 물을 원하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물을 주고 집에서 좀 말려야 되나 좀 축 처졌네요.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너무 예쁜 미카엘. 얘는 이뻐서 이름이 미카엘인가 봐요. <laughs> 이름도 예쁘고 여기 아기까지 이렇게 색깔이 변해서 더 예뻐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스프링, 스프링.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아이들 상태, 상태도 한 번 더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어서 추억도 남기고 너무 좋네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아, 예뻐라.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다육이 예쁘게 잘 키우세요.